안녕하세요. 모두들 건강하게 잘 지내시죠? 벌써 풀이 너무 많이 자랐네요. 풀을 베는 도중에 영상을 켰네요. 그래도 즐겁게 봐주시면 합니다. 나무 바로 아래쪽은 풀시발화 억제제인 알리온을 살포해서 1년간 풀이 안 나도록 합니다. 풀을 오른쪽으로 모아주기 때문에 풀로 라인이 만들어지네요. 바닥에 박힌 돌이 있어서 제초기를 들어줘야 해요. 알리온을 살포하여 나무 밑에는 풀이 없으니 제초 작업이 많이 편해져요. 알리온 발화 억제제를 살포하여도 나무엔 영향이 없어요. 풀시발화에만 영향이 가며 표피층 10cm 정도로 코팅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유럽에선 이미 예전부터 재배해오던 방식입니다. 한국에선 선호를 잘 안하는 분위기더라고요. 혹시나 사과나무 뿌리에 조금이라도 영향이 갈까 하는 걱정스런 마음에서겠지요. 어린 나무는 솔직히 뿌리 활착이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알리온은 비추입니다. 나무 년식에 따라서 살포폭을 넓히면 됩니다. 지금 밭의 나무 년식은 8년이며 뿌리 활착이 멀리 뻗어 있기 때문에 이 정도의 넓이도 문제가 없어요.
나뭇가지가 뻗은 길이와 뿌리 활착 길이는 같다고 보시면 되는데 날이 있다 전지를 해서 그렇지 실제 뿌리 활착 길이는 2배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승용제초기도 여러 종류가 있어요. 이렇게 긴 풀을 만나면 왠지 모르게 기분이 좋아요. 시원시원하게 썰리는 느낌이 너무 좋네요. 풀을 본격적으로 벨 때는 작업 모드로 하지만 조금 남아있을 경우엔 그냥 이동 모드로 작업합니다. 이동 모드는 고속주행 모드예요. 빨리 감기 아닙니다. 정말 이 속도로 풀을 벱니다. 저는 마사오F1 기종 중에 사륜구동 모델이에요. 제초 커터 연결 방식이 프로펠러 샤프트 방식입니다. 엔진에서 3열 풀리로 조인트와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풀리로 충격을 잡아주는 동시에 제초력도 강합니다. 바닥 정리가 잘 되어 있으면 제초 높이 5cm 정도가 딱 알맞더라고요. 너무 짧게 자르려고 욕심을 내면 날이 빨리 닳고 길게 자르면 풀이 너무나 빨리 자랍니다. 전체적으로 제초제를 살포하면 풀도 없고 좋을 것 같지만 절대적으로 반대입니다. 초생재배의 일환으로 일부러 남겨놓아야 합니다. 지금은 연초라 모두 베지만 여름이 되면 30에서 40cm 폭으로 남겨둡니다. 사과나무로 올라갈 해충이 풀에 모이게 되면서 사과나무의 해충 피해가 덜합니다. 깔끔하게 전체적으로 풀을 모두 베어버리면 병해충이 갈 곳이 없어져서 사과나무에 모이게 됩니다.
이제 풀을 다 베었습니다. 마누라님께 보고하고 집에 가야겠네요. 무선제초기 만들어 놓고 왜 사용 안 하는지 물어보실 수 있겠네요. 전동방식 하이브리드 제초기는 모두 판매해버려서 없고요. 현재는 충전에 불편이 없고 시동만 걸면 작업이 가능하도록 전기능 유압방식 제초기를 만들고 있답니다. 설계도 없고요. 직관적으로 만들고 있지만 이제까지의 제작 노하우를 믿고 저렴하면서도 외국 제품에 절대 뒤처지지 않는 다목적 제초기를 제작하고 있답니다. 조만간 공개할게요. 마눌님이 도망가네요. 승용제초기를 무서워합니다. 아직 적과 시기는 아니고 열매가 보이지도 않지만 노련한 눈썰미로 적과를 하는 거예요. 제초 작업을 완료했어요. 승용제초기도 제초 작업은 빨라요. 다른 구동을 풀고 이륜으로 변경합니다. 이륜 구동은 부하도 적게 걸리고 조향각도가 더 나옵니다. 제초 작업이 깔끔하게 잘 되었어요. 당분간 풀 걱정은 없겠네요. 정말 세상 참 좋아졌죠? 제초 작업 하러 와서 땅을 한 번도 밟지 못했네요.
아이폰 13 미니로 유튜브 음악 들으며 아이폰 14 프로 맥스로 촬영하고 에어팟 프로 노이즈 cancelling으로 조용하며 땀 한 방울 안 흘리고 안락하게 제초 작업을 하고 아이스백 뒤져서 탄산음료 원샷하고 슬리퍼로 발이 편하고 쿨셔츠로 시원하며 작업 빨리하고 자유시간 많아서 좋고 그야말로 신선놀음이 따로 없네요. 연구개발 시간이 많아져서 참 좋습니다. 이렇게 보잘것없는 영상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건강하세요.